예, 김영춘 의원입니다. 장관님, 그 MICE 산업 육성 지원 사업 중에 음, 개최 보조금이 이제 직접 지원 사업인데요.
네.
삼 년간 이 통계를 보니까 이 개최 보조금 중에 약 한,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가 식대와 기념품 제작에 주로 많이 쓰였어요. 그리고 이제 인센티브 관광객들을 위해서 유명 놀이공원에 또 수십억 원의 그 예산이 집행되고 그랬는데, 원래 이 사업의 목적을 보니까 선진국 수준의 MICE 산업을 육성한다 이런 목적이 이제 제일의 목적인데, 그 이런 형태의 그러니까 뭐 어떤 단체가 신청하든 또 어디서 신청하든 상관없이 이런 형태로 뭐 식사 비용 좀 두당 얼마씩 도와주고 기념품 값 주고 뭐 놀이공원 가면 입장료 보조해주고 이런 식의 지원 사업이 과연 선진국 수준의 MICE 산업 육성하는 데 얼마나 도움이 될까? 근본적인 회의감이 들고요, 우선.
네.
두 번째는 또 목적 중에, 사업 목적 중에 어, 지방 MICE 산업의 균형 발전을 도모한다 이런 또 목적이 있는데, 이거는 금년 오월의 업무 계획 보고에서도 이 수도권 방문에 집중되고 있는 점이 좀 부족한 점이다라고 정부 스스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실제로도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수도권 지역에 집중되고 있어서 이 지방 MICE 산업 육성에 별로 도움이 안 되고 있는 게 지금까지도 진행되고 있는 현황인데, 여기 대해서 지난 오월 업무 보고 이후로 좀 개선책을 만드셨는지 그 두 가지 점을 좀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사실 저희가 MICE 관련해서 법을 만든 지가 한 이제 거의 이십 년 이상이 됐죠. 그리고 우리가 국제회의 개최 세계적으로 보면 이제 일 위에서 삼 위를 왔다 갔다 할 정도로 많이 성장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인센티브 단체나 이런 지원금을 주는 것은 의미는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네. 현재 이제 포상 목적 그 방한 인센티브 관광에 열 명 이상, 이 박 이상 체류하는 경우 이제 주기로 했는데, 아직까지는 의미는 있지만 지금 의원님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제는 조금 소위 이제 더 업그레이드를 시킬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있어서, 예, 예, 그래서 고, 그래서 그걸 한번 고쳐야 된다고 생각하고 준비를 하고요.
좀 도움이 좀 더 필요한 곳에 더 지원이 가도록 하는 그런 작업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지역 MICE 전담 조직 사업비로 저희가 한 이십오억 원 등을 마련해서 옛날보다는 낫지만 그래도 우리 문체부 전체 예산에 비하면은 아직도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역에 이제 MICE 조직들이 있지 않습니까? MICE 이제 뷰로들 이렇게 많이 있는데 함께 좀 예산을 좀 늘리고 또 특히 이제 그 기획자들 또 여행사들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지역을 갈 수 있도록 정부에서 그래 유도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잘못된 거예요. 좀 설명하는 것도 설명해 주고, 그다음에 요걸 좀 알아볼 수 빵은이 다 좀 이거는 이해가 가.
예. 그리고 장관님께 챙기셔서 좀, 좀 더 실효적인 그 대책이 나올 수 있도록 사업 목적에 부합되는 그런 좀 집행이 될 수 있도록 챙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뭐 어제 생긴 것도 아니고 십삼, 십사 년에 갑자기 왜 내면이 내면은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박근혜 정부 때 이제 한 거보다 십사 년에 십사 왜 갑자기 이게
두 번째 질의는 이게 이제 우리 사회에서 많이 논란되는 분야인데 온라인 암표를 좀 제대로 대응해보자, 단속을 해보자 이런 차원에서 작년 시월부터 문체부가 이 암표 대응 예술체육 분야 티에프도 만들고 운영을 해왔습니다.
충분히 똑같은데.
일 년이 됐는데 이게 이제 용두 삼 위로 끝나가는 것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일 차, 이 차 회의를 통해서 연구 용역도 발주를 하고 그랬는데 연구 용역에서는 아, 경범죄 처벌법 개정으로는 한계가 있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어요. 두 개 부서에서 만든 연구 용역 결론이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또 막상 삼 차 회의를 올 팔월 달에 했는데 거기서는 여전히 경범죄 개정으로 가서 온라인상의 범죄만 경범죄 추가하는 것 정도로 진행을 하고 경찰과 협의를 한다.
국감은
이런 수준으로 마무리를 지으려고 그런단 말이죠. 이게 제가 말씀하는, 말씀드리는 용두 삼 위로 끝나는 거 아니냐 이런 겁니다. 국회에서도 법안들이 많이 제출이 되어 있는데 그, 다시 한번 좀 잘 살펴보셔서 본의원도 지난 칠월에 전자상거래법 개정안을 통해서 매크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웃돈을 얹어 재판매하게 되면 처벌을 하게 하는 이런 규정도 문체부 소관 법은 아닙니다만은 다른 법을 통해서 법안을 발의를 하고 그랬는데 어, 좀 더 다른 차원의 실효성 있는 법안을 중심으로 해서 온라인 암표 대응의 방향을 재검토해야 되는 거 아닌가. 지금 합동 티에프의 결론이 뭔가 유야무야 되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이 부분에 장관의 견해를 여쭙고 싶습니다.
네. 그 티에프회의를 다시 한번 제가 살펴보겠고요. 이제 경범죄처벌법은 기본적으로 이제 온라인을 포함한다는 것, 그리고 그 이른바 이십만 원 했던 것을 뭐 육십만 원으로 올리는 그런 효과는 있지만은 그것만 가지고는 저는 한계가 있다고 보거든요.
그런 정도로 해갖고서는 뭐 안 될 겁니다. 예.
그래서 일반적인 포괄적인 또 규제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의원님이 이제 발의하신 전자상거래법이나 또는 또 혹시 정보통신망법 같은 데서도 보강할 게 없는 것인지
나경원이가 회장하고 넘기라고 가오마다 넘겨준 건데 실질적으로 나경원이가 회장을 하고 있어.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더 효, 효과적인 저 법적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 다 나경원 지가 육십팔 년 내 이거 케네디 대통령 여동생하고 지하고 내 이게 이게 하냐 이거.
예. 그렇게 한번 다시 한번 좀 따져봐 주시고요. 어, 이번 질의에서 마지막으로 관광기금이 주요 수입 재원 중에 하나가 출국 납부금인데 이 징수위탁 수수료 문제는 십 년 전에도 문제 제기가 되어서 이제 공사, 공항공사 쪽 수수료는 좀 낮추고 했는데 여전히 항공사에 대해서는 오 퍼센트 수수료 그대로 지급되고 있습니다.
예산을 올해 지금 삼십삼억 원을
네.
항공사의 경영 수지가 나빠서 여전히 유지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외국 항공사조차도 이 수수료 오 퍼센트 그대로 갖고 간단 말이죠. 오 년간 누적 수수료 지급 액수만 해도 항공사에 칠백칠십칠억 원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정작 이 관광기금에서는 돈이 융자 수요가 부족해서 공공자금관리기금에서 무려 팔천삼백억 이상을 차입을 해서 이자 지급 액수가 한 해에 백육십이억 원씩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이 수수료를 좀 현실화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저 공적, 공적 자금 관리기금 차입 문제는 네, 그렇지 않아도 저희가 이제 이렇게 이자로 나가는 것은 바람직스럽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건 그것대로 관리를 해야 되고, 수수료 문제도 지금은 이제 공칠 년도에 칠 점 이 퍼센트 하다가 지금은 오 점 오 퍼센트로, 근데 십이 년간이나 사실 동결됐어요. 그런데 관광객 수는 늘어나고 조정이 돼야 된다고 생각이 되고요. 다만 이제 지금은 또 한일 관계 등등에서 관광업계 그쪽이 조금 항공계도 조금 어려움이 있어서 숨을 고르기는 합니다만은 결국 조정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저희들은 저 추진을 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문병란 내놓으라. 이 원내대표님께서 국감을 지금 방해하러 들어오신 건지. 어, 다음으로는 어, 최경환 의원님 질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